지난 시간에 이제 그 빠세나디 왕에 대한 얘기가 잠깐 나왔었는데 이번 시간에 게송도 빠세나디 왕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빠세나디 왕이 꼬살라국의 왕이라고 그랬고 그 왕이 이제 조카랑 싸움해가지고 전쟁한 얘기를 지난 시간에 했었는데 어, 이 빠세나디 왕이 나이가 들면서 이제 전쟁도 안 하고 편하게 이제 살면서 너무너무 게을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항상 먹는 것만 탐하고 게을러져 놓으니까 살이 너무 많이 쪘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모두 다 그 사람, 그 빠세나디 왕의 건강을 걱정할 만큼 살이 너무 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도 살이 그렇게 많이 쪘는데도 음식 조절할 생각을 안 하고 계속 먹고 싶은 대로 먹습니다. 예. 그러니까 살은 더욱더 찌고 살이 찌니까 더 움직이기 싫고 그러니까 악순환이 시작, 심한 거죠. 그것 때문에 부처님께서 다이어트 게송을 하나 해주셨습니다. <laughs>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참 요즘 사람들은 다이어트 살벌하게 하잖아요. 그 뭐 테레비 같은 데 보면은 연예인 따라한다고 하루에 무슨 뭐 저기 풀쪼가리 하나 묶고 쫄쫄 굶고 굶어가지고 그렇게 막 급격하게 다이어트 해가지고 살을 뺀다고 그러더라고. 그 얼마나 그러면은 건강에 해롭겠습니까? 그죠? 예, 건강하려고 다이어트 하는 거고 행복하게 살려고 다이어트 하는 건데 다이어트해서 건강을 버려버려가지고 나중에는 병원 신세를 지게 돼버린단 말이지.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그런 어리석은 방법 말고 정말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솔깃한 거죠. 요거 딱 딸들한테 다 얘기해줘. <laughs> 어. 그 왕이 그렇게 음식 조절을 못하니까 부처님께서 그 왕의 음식을 조, 음식을 담당하는 시자에게 시자와 함께 그 빠세나디 왕을 앉혀놓고 부처님이 게송을 하나 알려주셨어요. 그것은 이제 그 저기 법구경 게송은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다이어트 게송이라서 법구경은 안 들어갔고, <laughs> 요거, 요거는 이제 그냥 들으시면 돼. 그 빠세나디 왕에게 일러주면서 옆에 시자에게 빠세나디 왕은 분명히 이것을 허투루 들-, 듣고 잊어버릴 것이니까 네가 무조건 이 게송을 외워서 매일매일 이 게송을 알려줘라 라고 알려주신 게송이 뭐냐면, 마음 챙겨 음식을 절제하면 괴로움이 적어지고 목숨을 보존하며 천천히 늙어간다. 요게 이제 부처님 가르침이야. 마음 챙겨 음식을 절제하면 괴로움이 적어지고 목숨을 보존하며 천천히 늙어간다. 그 지금 이제 장수하는 사람들에 대한 다큐멘터리 많이 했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요, 장수하는 사람들 중에 혹시 똥, 똥똥한 사람 봤습니까?
장수하는 사람들 인터뷰하는 거 보면 다 빼짝 골아 있어요. 예, 말라, 말라 있습니다. 소식. 그렇게 음식을 절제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몸의 위장, 위장의 부담감을 적게 주고, 그 다음에 적게 먹은데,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또 많이 움직여. 농사 짓고 뭐 하고 하면서 많이 움직이는 사람들이었어요. 그게 장수의 비결이에요. 오랫도록 아프지 않고 건강한 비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너무 많이 위장을 쓰니까 병이 나는 거예요. 적게 쓰면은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는 것, 그것이 이제 방법이란 말이죠. 요거를 부처님께서 게송을 알려주면서 옆에 음식 담당하는 시자에게 무조건 빠세나디 왕이 한 숟가락 음식이 남았을 때 이 게송을 일러줘라. 예. 그러면은 퍼뜩 정신 차리고 한 숟가락 줄일 것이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그 한 숟가락만큼 줄여서 밥을 올려라. 공양을 올려라. 그리고 또 한 숟가락 남았을 때 또 이 게송을 외워라. 그럼 또 한 숟가락 줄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자꾸 한 숟가락씩 줄이는 거예요. 급격하게 음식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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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인 일 닭 해가지고 뭐, 닭 한 마리씩 먹어 제끼다가 갑자기 막 살 뺀다고 아무것도 안 먹어버리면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면은 푹 빠지긴 하겠지. 근데 다시 푹 쪄. 그죠? 예. 그리고 푹 빠져가지고 몸도 안 예뻐. 예. 건강하게 탱글탱글하게 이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 방법이 한 숟가락씩 줄이는 거예요. 예. 그 방법으로 빠세나디 왕이 정신이 없이 먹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모두가 다 그렇잖아. 우리 먹을 게 맛있는 거 옆에 있으면 정신없이 먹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 챙기지도 안 하고. 몇 숟가락 뜨고 나면은 내 새끼 생각나잖아. 처음에 생각 안 나지? <laughs> 예? 그렇게 막 정신없이 먹으니까 그때 마지막 한 숟가락 남았을 때 옆에 시자가 마음 챙겨 음식을 절제하면 괴로움이 적어지고 목숨을 보존하며 천천히 늙어간다. 이렇게 딱 읽어주면은 퍼뜩 부처님 생각하면서 그 음식을 절제를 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시간을 점점 점점 흐르면서 살은 조금 조금씩 더 빠지고, 그러니까 좀 더 좀 더 조금씩 활동력도 많아져가지고 건강하게 바뀌었습니다. 예. 요런 상태를 보시고 부처님께서 이제 법구경에 나오는 게송을 읊으셨어요. 이건 적으세요. 이제 숙제해야 되는 거니까. 건강이 으뜸가는 이익이요, 만족이 으뜸가는 재산이네. 신뢰가 으뜸가는 친척이요, 열반이 으뜸가는 행복이네. 법구경 이백사 번 게송입니다.
한 번 더. 건강이 으뜸가는 이익이요. 만족이 으뜸가는 재산이네. 신뢰가 으뜸가는 친척이요. 열반이 으뜸가는 행복이네. 우리는 세속에 살면은 어쩔 수 없이, 세속에 살든 뭐 출세간에 우리 절집안도 마찬가지예요. 중생세간에서는 이익을 추구하기 마련입니다. 손해보는 장사 하고 싶은 사람 누가 있어요? 그죠? 누구든지 전부 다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익 많이 남기려고 쇠가 빠지게 어, 노력해서 돈은 많이 벌어. 사실 노력한다고 돈 많이 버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 많이 봐줘가지고 복을 많이, 복을 많이, 복도 많이 지어서 노력한 만큼 만약에 번다고 생각합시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 하루에 막 투잡, 쓰리잡 해가지고 돈을 엄청 많이 벌었어. 힘든 고비를 많이 넘기고 힘, 돈을 많이 벌었어. 근데 그렇게 돈 많이 벌어가지고 건강을 해쳐버리면 그건 그 돈 어디다 갖다 줘야 돼요?
병원.
병원에다 갖다 줘야지. 음. 또 힘들게 번 돈 그래가지고 병원 갖다 주기 전에 또 딴 데 갖다 줄 때도 있어. 쓰는, 저 버는 놈 따로 있고 쓰는 놈 따로 있거든 항상. 그죠? 예. 꼭 그렇게 쇠가 빠지게 벌어놓으면은 딴 놈이 다 홀랑 갖다 써. 참 터무니없는 곳에다가. 예. 그런 경우들 많이 있죠.
네.
예. 우리는 내 눈앞에 당장 보이는 천 원, 이천 원의 목숨을 걸어버려요. 예, 천 원, 이천 원 많이 좀 심했다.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 합시다. 예. 십만 원, 이십만 원, 수백, 몇백만 원, 몇천만 원에 내 목숨을 걸어버려. 내 건강을 팔아버려요. 건강은 어차피 이 몸뚱아리 굴러가는 건 잘 굴러가고 있으니 건강은 언제든지 건강은 챙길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고 건강을 뒤로 밀어버리고 계속해서 어, 이익만 추구를 한단 말이지. 근데 그렇게 추구한 이익은 결국에는 건강을 해쳐버려요. 예. 그렇게 추구한 이익은 마음의 건강마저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비도덕적으로 돈을 벌려고 너무 몰입하다 보면 그러면 마음의 병도 생겨요. 예, 몸도 병이 생기지만 마음도 병이 생겨. 그러면 그 돈이 무슨 소용이냐고. 어, 서양에서, 미국인가? 하여튼 어느 대학에서 몇, 얼마 전에 내가 본 다큐멘터리예요. 거기에서 이제 돈과 수입과 수입과 행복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답니다. 그러니까 수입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행복 또한 행복지수도 이렇게 올라가더랍니다. 같이. 예, 같이 수입이 많아지면 행복도 커진대요. 근데 어느 정도 선에 들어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돈을 많이 벌수록 행복지수는 조금씩 떨어지더래요. 조금씩. 과연 나한테 돈이 얼마가 있으면 행복할까? 만족할까? 음. 만약에 뭐 처음 사회생활 시작할 때 월급을 백만 원을 받았어. 근데 지금 월급을 한, 한 칠백만 원 받는다 칩시다. 그러면 월급이 일곱 배나 올랐으니까 행복도 일곱 배 돼야 될까요? 행복, 일곱, 행복이 일곱 배 돼요? 안 되잖아. 그때보다 행복하긴 해요. 백만 원 벌 때보다. 돈이 전부는 아니라 이거예요. 물질이 이익이 전부가 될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항상 이익에 매몰돼 가지고 살아요. 이익이 다라고 생각하고. 하지만 이익보다 훨씬 더 큰 이익이 바로 건강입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항상 몸도 마음도 같이 생각하셔야 돼요. 몸만 건강한 것도 사실은 고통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여덟 가지 고통, 팔고라는 게 있어. 그 팔고의 가장 마지막이 오음성고예요. 오음이 뭐냐면은 몸뚱아리거든요. 몸뚱아리를 오음이라고 그럽니다. 오온. 예, 색소상행식이라고 오온을, 나라는 존재를 다섯 가지 기준으로 만든, 만든 게 오온이, 나눈 게 오온이잖아요. 그 다섯 가지 기준, 나가 치성한 것, 그것도 또한 고통이다. 너무 건강하면은 건강해가지고 하고 싶은 게 막 넘쳐나는데 다 못해버리니까 환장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괴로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몸만 건강한 것도 문제가 됩니다. 마음도 함께 건강해야 돼. 견해가 함께 건강, 건강해져야 돼. 예. 그래서, 어, 다른 이익보다도 몸과 마음이 건강한 것이 훨씬 큰 이익입니다. 예. 물질적인 이익은 왔다가 가요. 건강이 으뜸가는 이익이다 라고 얘기하셨고, 그 다음에 만족이 으뜸가는 재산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백만 원이 있는데 내가, 어, 만족스럽게 쓰는가 하고, 십억이 있는데 마음이 불편한가 하고, 뭔가 모자란가 하고, 누가 더 부자겠냐고. 내가 한 번씩 요, 이제 요 스님 욕을 조금씩 하는데, 이 스님, 저기, 신도들 앞에 스님 욕하면 안 되는데, 원래. <laughs> 몇몇 스님이 그런, 그런 사람이 있어. 사바세계는 어쩔 수 없어. 스님이라고 다 훌륭하진 않아. 예. 몇몇 스님 중에 그런 분인데 한 분 어떤 분을 내가 만났냐면, 제가 이제 해제하고 결제 해제가 있잖아요. 이건 아시죠? 해제하고 나면 뭐 이렇게 공양하러 가자고 한 번씩 제가 이제 스님들한테 공양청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 그때 제가 경주에 있을 때인데 공양 해제, 하안거 해제했으니까 우리 공양하러 가시자고 선배 스님들 이렇게 앉아서 계시길래 들어, 방에 들어가서 얘기를 하는데 마침 그때 선방에서 안거를 나신 스님 한 분이, 나는 모르는 스님이라 모르는 스님이 한 분 앉아 계셨어요. 그래갖고 그냥 같이 가자고 하는 말이 거의 같이, 그 자리에서 나왔으니까 다 같이 간 거야, 그 스님까지. 내가 친한, 친한 스님들하고 그 다음에 그 선방에 나신 그 스님하고 같이 밥 먹으러 갔어요. 그냥 그날 밥값이 한 이십몇만 원 나왔거든요. 네, 좋은 데 갔으니까. <laughs> 그래갖고 이십몇만 원 나왔는데 밥 다 먹고 내가 이제 돈을 내야 돼. 밥 다 먹고 그 스님이 한다는 말이, 하, 통장에 삼억이 있는데 삼억이 되고 나니까 이거를 돈을 깰 수가 없대. <laughs> 돈을 삼억을 돈을 빼가지고 만약에 돈 백만 원을 빼 그러면은 이억 구천구백구십, 이억 구천구백구십, 구백만 원 되겠지. 이백, 이억 구천구백만 원. 맞나? 예. 몰라, 하여튼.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삼억, 딱 삼억인데 거기에서 돈을 뺐으면 그러면은 삼억이 깨져버린다는 거지. 그렇게 깨져버리고 나면 돈이 금방 없어져 버리, 버린다고. 아, 그러면서 총, 통장에 삼억인데 돈 쓰기가 힘들다고. 내가 그 말 듣고 그날은 돈 내기가 싫더라고. <laughs> 난 통장에 삼백만 원도 없는데, 어? 통장에 사, 삼억 있다 그러니까. 근데 그때 그냥 그런 화가 살짝 불뚝 일어났는데 바로 드는 생각이, 아, 저 사람보다 내가 부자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거-, 아주, 어, 기쁜 마음으로 부자니까 냈습니다. 음. 누가 부자예요? 쓸 줄 아는 사람이 부자지. 통장에 삼억 있으면 뭐 할 거야? 그거 죽고 나면 염라대왕한테 뇌물로 쓸 수 있어요, 그거? <laughs> 예? 내가 오히려 그날 보시한 게 염라대왕한테 뇌물로 쓰여요. 그죠? 예. 통장에 아무리 좋은 걸 가지고 있더라도 집에 땅 밑에다가 금송아지 수백 마리 갖다 묻어놔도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그거는. 죽으면 끝이요. 예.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 그렇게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깨, 그것이 사라질까봐 두려워하고 있고 더 많이 채우기 위해서 허덕거리고 있다면, 그러면 그 사람은 언제나 항상 삼억이 삼십억이 된다 하더라도 허덕거릴 수밖에 없어요. 예.
삼백만 원이 있어도 그날 저녁 맛있게 먹고, 어, 기분 좋게 쓸 수 있다면, 예, 만약 뭐, 뭐 빚내서 쓰란 말 아니에요. 빚내서 쓰고 그러면 안 돼. 예, 그냥 내가 능력이 되고 여유가 돼서 마음이 여유가 있어서 만족스러워서 나의 삶이 만족스러워서 그래서 그렇게 내 만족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다면 그러면 그 삶이 훨씬 더 행복한 삶이에요. 예. 어떤 것이 부자인가? 음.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무엇을 가지고 있, 무엇을 가지고 있고 그거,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얼마나 가치 있게 바라볼 줄 아는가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살, 삶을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고마움을 얼마나 느끼고 삽니까? 누구나 다 부족한 게 있는데 그 부족한 것들 때문에 사람들은 전부 다 그 부족한 거를 채우기 위해서 아둥바둥 살아. 근데 그 부족한 거는 가지고 있는 거에 비하면 십분의 일도 안 돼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이 구고 못 가진 것이 일 정도, 사실 그것도 아니에요. 구십팔 퍼센트 갖추고 있고요. 이 퍼센트 모자라요. 예, 전부 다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예. 근데 그 이 퍼센트 모자란 것 때문에 아둥바둥, 어, 힘들게 살아가면서, 그러면서 뭐 아둥바둥 사는 것까지는 좋아. 모, 모자란 걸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까지는 좋아. 가지고 있는 것을 소중한 줄을 몰라요. 예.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것들을 상실하면 그때서 비로소 후회하고, 예, 통탄해하고 아쉬워한단 말이지. 그것도 가리니까. 예. 가지고 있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감사해 하면서 모자란 것을 조금씩 채우기 위한 거 하고, 그냥 가지고 있는 건 모르겠고 모자란 것만 쳐다보고 뛰어가는 거 하고, 누가 행복한 삶이냐고. 예. 같이 똑같이 추구해가는 게 있어요. 하지만 방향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재산 가운데에서 가장 큰 재산은 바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고마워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음, 거기에서 출발해야 돼요. 음, 그래서 참 말이 좀 기가 막힌 말입니다. 만족이 으뜸가는 재산이다. 그 다음, 신뢰가 으뜸가는 친척이다. 하... 요즘에 이제 그 엘에이치 사태가 이제 막 그 막 뭐 땅 막 그 막 막 사고 막 이래가지고 차명으로 사고 막 이래가지고 요즘에 문제가 많이 있잖아요. 차명으로 살 때 주고 누구 이름으로 사요?
친인척으로. <laughs> 네, 친인척 이름으로 사. 왜? 믿으니까. 네, 친인척은 믿으니까 그런다 하더라고. 예. 근데 진짜로 친척이 믿을만 해가지고 그렇게 맡겨놓으면은 내게 되나요? 한번 지금까지 여러분들 경험을 얘기해 보시면 돼. 정말로 뭐 중요한 걸 친인척을 믿고 그렇게 줘놓으면은 친인척이 아주 잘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다가 나한테 그대로 돌려주던가요? 안 그러지? 예. 친인척이라고 그렇게 세속적인 물질적인 믿음을 줄 수는 없어요. 친인척이라고 하더라도. 예. 저는 출가하고 살면서 살, 살다, 살고 이러다 보니까 따로 진짜 친인척이 따로 없습니다. 친인척이 아무도 없어요. 예. 그렇게 아무도 없다 보니까 나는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친인척이요. 내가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이 친인척이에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엄마 아빠요. 다. 예. 그렇게 지금 이 눈, 내가 인간으로서 존-, 존재하고 있고 나랑 함께 이거 같이 생활하는 사람들이 인간으로서 살고 있으니 인간으로서 인간을 믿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막 물질로 막 뭐를 막 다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다 맡겨둔다, 이게 아니고 그냥 인간이니까 인간으로서의 인간으로의 가치를 믿는 거예요. 왜? 사기당한다는 말 종종 쓰잖아. 사기. 사기를 왜 당하냐면요, 욕심 때문에 당합니다. 예. 사기를 당하는 사람도 약간은 잘못이 있어요. 아예 잘못이, 잘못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쌍방맛이라는 게 없어. 예. 사기를 당한 사람도 자기가 욕심과 터무니없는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그렇게 사기를 당한 거고, 사기를 칠, 칠 여건을 만, 여건을 만들어준 거예요. 예. 그렇죠?
네.
그럼 욕심이 없으면 사기당할 일이 없어요. 누가 스님 만 원만 투자하시면은 백만 원 만들어 드릴게요. 그렇게 누가 한다 칩시다. 그런 일 없지만은. 그러면은 나는 백만 원을 그걸 투자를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절대 하면 안 돼.
절대로 하면 안 돼. <laughs> 세게 듣겠습니다.
느꼈다, 자기가. 뭔가 느낌이 타봤다.
<laughs> 나는 별로 할 마음이 없어요. 왜냐면은 만 원이나 백만 원이나 별 차이가 없거든. 나한테는. 예. 그냥 쓰는 것뿐이니까. 백만 원짜리를 사 먹느냐 만 원짜리를 사 먹느냐의 차이는 있겠지. <laughs> 예. 근데 별 차이가 없어 그게. 예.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나는 투자하라고는 안 해. 보시하라 하면 이제 할지는 모르겠지. 지금 요거 보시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힘드니까 좀 보시 좀 해주세요. 그러면 할지는 모르겠지만 투자는 안 해. 그러면은 그 같은 사람에게 나는 보시한다는 마음으로 만 원을 줬어. 근데 그걸 떼었어. 한 사람은 똑같이 만 원을 줬는데 투자했어. 백만 원 받을 거라고. 둘 중에 사기당한 사람 있어요, 없어요? 한 놈 사기 당했잖아.
나는 건
투자하려고 놓은 놈은 사기 당한 거요. 근데 나는 사기 당했어요, 안 당했어요?
안
안 당했어. 인간이니까 인간으로 쓸 수 있는 것이 필요해가지고 나는 인간으로서 보시한 것이고 그 보시를 받은 거예요, 그 사람이. 예. 목욕탕에서 몇 년 전에 얘기해요. 오래전 얘기인데 목욕탕에서 뭐 그때 이제 우리 스님 모시고 가면서 우리 스님 돈인 돈, 아 내가 우리 스님한테 내가 받은 용돈인가 해가지고 하여튼 돈이 제법 이렇게 두꺼운 돈이 만 원짜리였는데 두껍게 이렇게 있었는데 그걸 안주머니 넣어놓고 목욕탕을 갔어. 목욕탕을 가가지고 이제 목욕하고 나와서 내 락카를 열고 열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스님 나오시라 가지고 이제 후다닥 가가지고 우리 스님 이제 옷 입는 거 도와드리고 이라고 다시 이제 락카로, 락카는 열려 있었지 그때. 그때 잠깐 한 오 분 십 분 열려 있었어요. 그때 젊은 애들이 한 두어 명 왔다 갔다 하긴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알아. 아는데 옷을 나중에 이제 탁 입으니까 무게가 없더라고. 예. 어? 보니까 없어졌더라고. 예. 바로 드는 생각이, 아, 쓸 사람이 잘 쓰겠지. <laughs> 예, 쓸 사람이 잘 쓰겠지. 그럼 난, 나는 도둑을 당한 거예요? 안 당한 거예요? 도둑 안 당한 거예요. 예. 그렇게 그냥 보시할 수, 인간으로서. 네. 그건 인간만이 할 수 있어요. 훔쳐가는 거는 짐승도 해. 훔쳐고 훔침을 당하는 건 짐승도 해. 하이에나는 맨날 훔쳐먹잖아, 사자들 거. 예. 그러니까 그건 짐승이나 인간이나 똑같이 할 수 있는 건데 보시하는 마음을 내는 것은 인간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으로서 할 도리를 해가지고 인간을 믿는 거예요. 그렇게. 예. 그러면 그렇게 믿으면 그 사람이 나의 친척이에요. 음. 그렇게 믿으면 결국에는 나중에는 시간은 많이 걸리겠지만 나중에는 정말 그 사람이 나의 친척이 돼요. 내가 그렇게 믿어주면. 물론 믿는 적기에 발등 찍힐 때도 있어. 예. 하지만 나도 발등 찍었잖아, 몇 번. 다른 사람 거. 그럼 나도 찍혀야지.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믿어주는 것, 신뢰가 곧 가장 큰 친척입니다. 진짜 혈맹으로, 혈, 피로 맺어진 친척이라 하더라도 이익이 거기에 들어가 버리면 원수가 돼버립니다. 예.
사람으로서 내 주변 사람들을 친척으로 만드는 방법, 신뢰. 예. 그냥 무작위로 믿고 그냥 막 그냥 뭐 이래도 어, 저래도 어, 이런 말 아니에요.
네.
인간으로서 예. 인간다운 짓을 할, 한, 하는 인간. 예. 고 신뢰예요. 고 신뢰. 신뢰가 으뜸가는 친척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열반이 으뜸가는 행복이다. 예. 항상 말씀드려요. 부처님이 말씀하신 행복은, 완전한 행복이라는 것은 곧 열반이고, 열반은 곧 고통의 완전한 소멸이에요. 음, 그렇게 딱 그거는 기억을 해놓으셔야 돼요. 행복이 곧 열반이고, 열반은 행, 고통의 완전한 소멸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행복, 어, 어디서 다른 것에서 찾아오는 것, 어떤 것이 뭐 내한테 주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나한테 옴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서 오는 행복이 얼마나 오래 갔냐고. 지금까지 살면서 그건 다 느꼈잖아요. 그렇게 온 행복이 과연 그의 지속이 오래 되던가요? 막 저 사람하고 결혼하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가지고 결혼했어. 얼마나 오래 갔냐고. 응? 아들 하나 나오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 행복했어. 그래가지고. 얼마나 오래 갔냐고. 예. 돈 많이 벌면 행복할 것 같아. 치, 저기 저 뭐 승진하면 행복할 것 같아. 승진했어. 행복했어. 얼마나 오래 갔냐고. 예. 그런 행복들이 누적이 됐으면 지금 엄청나게 행복해야지. 예. 근데 그놈의 것들 때문에 더 고통스럽잖아요. 다른 것에서 온 행복은 결국에는 고통의 씨앗이 됩니다. 무조건. 고통의 근원이 되는 것들을 뿌리 뽑아야, 그래서 비로소, 그래야 비로소 본래 있던 행복이 드러납니다. 마치 구름 속에 가려져 있던 해가 구름이 흩어지고 나니까 반짝 보이는 것처럼. 그래서 열반이야말로 가장 완전한 행복입니다. 지금 보면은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기본 상식의 좀 반대되는 말들이에요. 원래는 돈이 가장, 돈 이익 중에는 물질적인 이익이 최고라고 생각했고, 재산 중에서도 물질로 재산이 쌓여가는 것을 최고 큰 재산이라고 생각했고, 친척들이 진짜 믿을 수 있는 친척이라고 생각했고, 물질적으로 다른 곳에서 오는 행복이 진짜 완전한 행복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반대로 건강이 제일 이익이고, 만족이 제일 재산이고, 신뢰가 제일 친척이고, 열반이 제일 행복이래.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사고방식의 상식의 반대죠? 그죠? 그래서 도는 반상합도라. 상식의 반대쪽에서 도가 합쳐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식의 반대쪽에서, 상식의 반대쪽에서 도와 합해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면 지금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이 진짜 맞는 가치 아닙니까? 옳은 가치. 우리가 너무 세속적인 생각과 사유방식에 빠져가지고 살고 있을 때는 도가 반, 내 상식의 반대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조금만 지혜롭게 생각할 줄 알고 조금만 깊이 있게 생각할 줄 알면 진짜 상식은 도예요. 진짜 상식은 도. 그 반대길, 우리가 세속적인 사람들이 얘기했던 그 도의 반대길로 지금까지 수십 년 살아봤잖아. 그게 아니더라, 아이가. 아니니까 지금 요 앉아, 앉아가지고 공부한다고 앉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분명한 지혜로 알아보면 이것이 도에 가까운 것이라고 아는 방향으로 생각을 바꾸셔야 돼, 이제는. 음. 건강이 으뜸가는 이익이요, 만족이 으뜸가는 재산이네. 신뢰가 으뜸가는 친척이요, 열반이 으뜸가는 행복이네. 요거 이제 오늘 또 가서 자필로 다 쓰시고, 예, 그 다음에 꼭 한 두 명한테는 꼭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다음 시간에 숙제했냐고 물어보면 한, 한 사람만 대답하면 안 돼. 예.